일자리를 구해도 사실 월 삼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가 전부인 경우가 많잖아요. 이게 정말 이만한 노력을 기울일 가치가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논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일 수 있어요.
스마일 돌봄 에프엠, 당신의 하루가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함께 웃고 함께 돌보는 이야기, 스마일한 하루, 더 나은 내일을 만듭니다.
혹시 그 노인 일자리 신청해놓고 하염없이 연락만 기다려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어, 접수되었습니다. 이 문자 하나 받고 어, 몇 달째 소식이 없으면 정말 답답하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대기자만 이십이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이제는 뭐 단순히 서류 내는 것만으로는 기회를 잡기가 정말 어려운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왜 어떤 분은 계속 떨어지고 또 어떤 분은 의외로 쉽게 합격하는지 그 결정적인 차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나는 왜 안 될까 이 생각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로 관점을 한번 옮겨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네, 정말 정확한 지적이세요. 많은 분들이 신청하면 연락 오겠지 하고 좀 막연하게 기다리시거든요. 근데 오늘 자료는 그 접근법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은 음, 사람들이 흔히 가지는 오해가 뭔지, 또 반대로 합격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비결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걸 넘어서서 실제 소득을 극대화하는 현실적인 방법까지 한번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흔한 오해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찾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조건들이 있잖아요. 자료를 보니까 대부분 비슷하시더라고요. 실내에서 앉아서 하는 일, 근무 시간 짧고 스트레스 없는 일, 그리고 무조건 집에서 가까운 곳. 사실 이건 뭐 누구나 원하는 이상적인 조건이죠.
바로 그 지점에서 첫 번째 함정이 시작돼요. 모두가 원하는 바로 그 일자리. 이걸 보통 공공형이라고 부르는데요. 정부가 주도해서 만드는 하루 세 시간 정도의 활동, 뭐 공원 환경미화나 스쿨존 교통지원처럼 비교적 부담이 적은 일들이죠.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지원자가 정말 폭발적으로 몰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경쟁률이 오 대 일, 서울 같은 대도시는 칠 대 일까지 치솟는다고 합니다.
칠 대 일이요? 와.
네, 사실상 합격하기가 정말 어려워진 거죠.
잠깐만요. 그건 정말 의외인데요. 그럼 모두가 기피하는 일자리에 오히려 기회가 있다는 건가요? 상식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회를 말하는 거죠?
네, 역설적으로 들리지만 정확히 보셨어요.
자료에서 성공 사례를 분석해보니 공통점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근무 시간이 하루 네 시간으로 조금 길거나 실외 활동이 포함되어 있거나 아니면 버스로 한두 정거장 더 가야 하는 위치, 이런 일자리는 지원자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아, 다들 피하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그런 자리들이 월급은 공공형보다 두 배 가까이 많고 계약 기간도 훨씬 길어서 한 번 시작하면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숨은 꿀자리더라는 거죠.
아, 겉으로 쉬워 보이는 문이 사실은 가장 좁은 문이었군요.
바로 그 셈입니다.
그렇군요. 남들이 안 보는 것을 봐야 한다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남들보다 빨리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일자리를 구하는 분들은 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운이 아니라 명백한 전략의 차이예요. 이 자료에서 특히 강조하는 첫 번째 공통점은 바로 정보의 속도입니다. 합격하는 분들은요, 모집 공고가 공식적으로 뜨기를 기다리지 않아요. 그 전부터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 담당자에게 꾸준히 안부를 묻거나 먼저 일자리를 구한 지인들을 통해서 아, 이번에 이런 자리가 새로 나올 것 같다는 소식을 미리 입수한다는 거죠.
아, 정보전이군요. 두 번째 전략도 궁금한데요. 정보가 빠르다고 해도 결국 인기 있는 공공형 자리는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전략이 중요해져요. 바로 선택지를 넓히는 유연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공공형만 고집하면서 여러 번 탈락의 쓴맛을 보는데요. 합격하는 분들은 처음부터 여러 가능성을 열어둬요. 예를 들어 아이들을 좋아하시면 어린이집에서 보조교사로 일하는 사회서비스형, 아니면 경력을 살려서 카페나 매장에서 일하는 민간형 일자리까지 한 두세 가지 유형을 동시에 알아보는 거죠. 사회서비스형은 활동비가 더 높고 민간형은 아예 정식 급여를 받으면서 사대보험까지 적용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정보가 빠르고 한 가지만 고집하지 않는다. 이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뚫을 수 있을까요? 자료를 보면 뭔가 어, 결정적인 한 방이 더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바로 그 결정적인 한방이 세 번째 전략, 타이밍의 기술입니다. 대부분의 신청자들이 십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진행되는 정기 모집에만 모든 걸 걸어요. 다들 이때만 바라보니까 경쟁이 가장 치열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진짜 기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추가 모집과 긴급 충원이에요.
추가 모집이랑 긴급 충원이요? 그건 정기 모집이랑 어떻게 다른가요?
정기 모집이 끝나고 한 삼월에서 오월쯤 되면요. 막상 일을 시작했다가 건강 문제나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는 분들이 꼭 생겨요. 이때 나오는 빈자리를 채우는 게 추가 모집입니다.
또 예상치 못한 결원이 생기면 연중 수시로 긴급 충원이 진행되고요. 전략을 아는 분들은 바로 이때를 노리는 거예요. 정기 모집 때 떨어졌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주민센터에 꾸준히 연락하면서 빈자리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아,
이 시기에는 경쟁자가 거의 없어서 혹시 다음 주부터 바로 출근 가능하세요? 이런 전화를 받게 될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해요.
와, 이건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정보네요. 결국 남들이 다 뛰어들 때가 아니라 한 발 물러서서 빈틈을 노리는 게 핵심이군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우리 동네라는 범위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다들 자기 동네에 자리가 없으면 그냥 포기해버리잖아요.
정확해요. 그게 바로 시야를 넓히는 또 다른 방법이죠. 자료에 나온 한 분의 사례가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이분이 자기 동네에서 세 번이나 떨어지셨대요.
세 번이나요?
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버스로 한 이십 분 걸리는 옆 동네 복지관에 무작정 찾아가서 상담을 요청했더니 거기는 지원자가 미달이라면서 바로 다음 주부터 일할 수 있겠냐고 묻더라는 겁니다.
이분이 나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십 분 일찍 나서는 부지런함이 일자리를 만들었다고요. 주소를 옮길 필요도 없이 출퇴근이 가능한 범위라면 어디든 지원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죠.
버스로 이십 분 거리라 충분히 해볼 만한 시도네요. 그런데 일자리 유형을 넓히는 것에 대해서는 여전히 걱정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공공형이 아닌 다른 일은 좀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하는 우려요. 네, 많은 분들이 나는 나이가 많아서 힘든 일은 못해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한 가지 눈에 띄는 통계가 있었어요. 실제 민간 기업에서 시니어 인력을 채용하는 이유를 물었더니 체력보다는 성실함과 책임감을 훨씬 높게 평가한다는 거예요. 한 카페 사장님은 젊은 직원들은 갑자기 그만두는 경우가 많은데 어르신들은 지각 한 번 안 하시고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져 주셔서 오히려 더 좋다고 말할 정도니까요.
아, 오히려 더 선호하는군요.
네. 결국 나는 공공형만 할 수 있어 라고 선을 긋는 순간 선택지가 확 좁아지지만 시야를 조금만 넓히면 오히려 더 나은 대우와 안정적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일자리를 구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전략 게임처럼 느껴지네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노력해서 일자리를 구해도 사실 월 삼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가 전부인 경우가 많잖아요. 이게 정말 이만한 노력을 기울일 가치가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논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일 수 있어요. 노인 일자리를 단순히 월 삼십만 원짜리 용돈벌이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소득 설계의 출발점이에요.
자료에 나온 계산법을 한번 보시죠. 기초연금 약 사십만 원을 받고 계신 분이 공공형 일자리를 구해서 월 삼십만 원을 추가로 번다고 해볼게요. 그럼 월 소득은 칠십만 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라고요?
네. 소득 기준이 특정 구간에 해당되면 월 이십만 원 상당의 주거급여, 병원비나 약값 감면 혜택, 통신비 할인, 겨울철 에너지 바우처 같은 각종 복지 혜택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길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일자리 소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소득을 기반으로 다른 복지 혜택까지 연쇄적으로 끌어올 수 있는 열쇠 역할을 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일자리 하나만 볼 게 아니라 일자리 더하기 복지 혜택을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월 전체 수입을 설계해야 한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 받으니까 다른 건 안 되겠지라고 지레짐작하시지만 실제로는 함께 받을 수 있는 제도가 훨씬 많습니다. 자료에 나온 한 어르신의 말씀이 이 전략의 핵심을 담고 있어요. 나는 이 일자리가 연금에 붙는 보너스라고 생각해. 월급 삼십만 원이 아니라 이걸로 따라오는 복지 혜택까지 합치니까 오히려 매달 백만 원 넘는 돈이 생기는 셈이고 생활이 훨씬 안정됐어. 이 말 속에 진짜 노후 전략이 숨어 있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겠네요. 결국 모든 성공 사례의 공통점은 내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시야를 넓히면 기회가 생긴다는 거네요. 어쩌면 가장 큰 장벽은 경쟁률이나 나이가 아니라 나는 칠십오 세라 이미 늦었어 라거나 스마트폰을 잘 못 다루니까 안 될 거야 같은 우리 안의 생각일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런 자기 제한적인 생각들이 가장 큰 걸림돌이 되죠. 자료를 보면 팔십 세가 넘어서 합격한 사례도 정말 많고 면접 때 허리가 조금 불편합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했더니 앉아서 하는 업무로 배려해준 경우도 있었어요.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딱 한 번만 도와달라고 부탁하면 해결될 문제고요. 중요한 건 앞으로 노인 일자리의 모습이 계속해서 진화할 거라는 점이에요.
어, 어떻게 바뀌나요?
지금처럼 하루 몇 시간짜리 단기 활동에서 일 년 이상 일하는 장기 계약직으로, 또 단순 업무에서 키오스크 안내원, 스마트폰 활용법 강사, 은퇴자 경력을 살린 청년 멘토처럼 경험과 연륜을 활용하는 역할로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려면 결국 나는 운이 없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아, 내가 아직 방법을 몰랐을 뿐이구나 하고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겠네요.
네, 바로 그 태도의 전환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 정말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노인 일자리를 구하는 건 더 이상 신청서 내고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과정이 아니라는 거네요. 경쟁이 덜한 틈새를 찾고 남들이 놓치는 타이밍을 노리며 다양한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마지막으로 복지 혜택까지 함께 설계하는 아주 적극적인 전략이 필요한 시대가 된 거죠.
맞아요.
다행히 지금은 정부 정책도 또 기업의 인식도 시니어 일자리에 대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어서 이런 전략을 시도해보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방송을 듣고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오늘 살펴본 자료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첫걸음, 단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지금 바로 집 근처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찾아가서 담당자에게 이렇게 딱 한마디만 건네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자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상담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정보를 얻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필요한 사람과 연결되는 출발점이죠. 가만히 기다리는 이십이만 명 중 한 명이 될 것인지 아니면 이 한 걸음을 내디뎌 기회를 잡는 한 사람이 될 것인지 그 선택에 대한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